부족한 저에게 격려사를 하게 해주시는 감사드립니다. 어, 정말로 원근 각처에서 정말 하나님께서 특별히 많은 종들 가운데 좋은 분만 모여서 뽑으셔서 우리 수도노회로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정말 모든 것 다 터놓고 이제는 예수만을 사랑할 수 있고 예수만을 위하여 일할 수 있는 정말 알곡이 무엇이며 진실이 무엇이며 사랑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 되시기를 정말 부탁드리고, 저 역시 함께 최선을 다해서 일하기를 하나님 앞에 약속드립니다. 우리 모두는 서로서로 같은 길을 가고 같은 일을 하는 자들입니다. 손에 손을 잡고 예수의 일만 성공시키는 정말 귀한 종들 되시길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하나님께 먼저 영광 올리며 올해는 모든 교회들이 자리마다 채워지는 역사, 정말 귀한 일꾼들로 불러주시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해 드리며 격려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